여러분, 오늘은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평소처럼 막 이렇게 마냥 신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방금도 이제 V앱을 보는데 순간 너무 슬퍼갖고 눈물이 나올 뻔했거든요. 오늘은 제가 신곡 Advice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전 노래는 미리 들어봤는데 뮤직비디오는 지금 처음 보는 거라서 기대가 됩니다. 가까이서 보시면은 약간 체스판 느낌이 나는 옷을 입고 왔거든요. 잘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서 가까이 보여드려봤습니다. 그 와중에 첫 오프닝부터 너무나 강렬한 것. 슬프지만 2161호. 아, 오늘 너무 이중인격자 같다. 슬펐다가 또 너무 기뻐. 아, 이게 그 때밀이로 빡빡 밀었다는 그 검은색 그거구나. 엄청 안 지워졌었겠다.
누가 뭐라든 my way 틈이 없는 my face fit 없이 뱉은 말은 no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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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리 가면 속에 미소 가려두며 세운 배우마저 lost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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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 you 네 멋대로 분해해낸 난 Hey you 입맛대로 풀어대는 말 혀끝으로 이리저리 you don't get it get it.
아, 진짜 놀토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이번에 이 의상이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체크판.
상상력 좀 발휘해봐. 네가 쳤던 토르소를 부숴대 난 이미 너도 아는
Advice!
I should don't wanna buy. 내가 될수록 보란 듯 엄마가 잘 봐.
이 자세히 보시면 댄서분들도 한쪽은 검은색, 한쪽은 화이트인데 이것도 체스판의 그 말을 나타낸 거라고 하더라고요. 오, 눈으로 들어갔어.
의심 없이 찍어대 너 내게 내게 봐도 파도 계속 이어지는 거야 oh, oh, oh. 이유도 모른 채로 다시 또
이것도 의상 예쁘다.
채로 oh, oh. Hey you 가십거리를 찾아 둘러싸 Hey you 완성의 한 편의 잔혹사 귓가에 이리저리 you don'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Do you never get the
태민이 운전하는 거 처음, 아, 처음 아니구나.
해봐. 네가 쳤던 토르소를 부숴대 난 이미 너도 아는
Advice,
I should don't wanna buy. 내가 될수록 보란 듯 엄마가 잘 봐. 끝을 보길 원한다면 자극해봐. 이건 너를 위한
advice. 안 돼, 나 초보 운전이라 이런 거 보면 무섭단 말이에요.
Creepy 네가 원한 드라마 시작되는 순간 또 비틀릴 뿐이야. 넌 너 you confused 왜 또 선을
아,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, 이 부분. 진짜.
가둘 코너 라비에 슬쩍 눈을 감아 굳이 귀를 막아.
아, 드디어 피아노 치나요.
Confused 너만 나는 love 나를 위한 boy boy 쏟아내는 loser.
더 날카롭게 상상력 좀 발휘해.
허리?
네가 쳤던 코러스를 부숴대.
대박.
이미 너도 아는
<gasps>
I should don't wanna fight.
대박.
나가 잘 봐. 끝을 보길 원한다면 자극해봐. 이건 너를 위한 one advice. Best take my advice.
대박. 아, 이거 안무도 너무 멋있더라고요, 진짜. 뭐야, 이거 뭘 둘러싼 거야. 아, 벌써 끝나다니. 왜 이렇게 한 1분 지나간 것 같은데? 3분이 넘었다니. 와, 좋아요. 이거는 무엇보다 저는 안무하고 의상이 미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옷 자체도 체스판을 연상시키는 수트에다가 그 검은색이랑 흰색 배색이 너무 멋있었고, 댄서분들도 한쪽 화이트 한쪽 블랙 해가지고 그 사이를 걸어 나오는 태민이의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태민이는 이렇게 멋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뭐 전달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제 마음을 최선을 다해서 전달을 해보자면 정말 태민아, 나는 당신밖에 모른다. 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를 꼭 말해주고 싶고 정말 정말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 우리는 당신밖에 모른다! 신곡들이 잠깐 잠깐 들어봤을 때 다 너무 좋았거든요. 태연님이 피처링한 곡도 있고, 여러분들 저 믿고 한번 전곡 재생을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 리액션 비디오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다음 주에는 이제 내돈내산 하울 제품들 언박싱하는 거 준비를 해보고 그 다음 주에는 브이로그로 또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럼 안녕. 태민아 사랑해.
가질수록 원하는 음악을 잘 봐. 끝을 보길 원한다면 자극해봐. 이건 너를 위한 one advice. Best take my advice.